야, 그런 말 하지 마. 나 진짜 못했으니까. 괜찮냐?
아, 꽤 하는데.
나중에 하지. 알았어. 지금 좀 끝났어. 조심히 원래 그 새끼 좀 안 좋아. 제가 잘했어.
다들 실력이 장난 아닌걸요?
됐어.
오늘 우승은 누가 할까?
나 혼자서 바로 갈 수 있거든. 그러려고 했다. 그래서 지금 그러고 있냐? 원래 돈 있어 보이지? 그 돈 있으면 나라도 예쁘죠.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
중력을 무시했어.
대단해.
어느 날 뒤,
점심을 그냥 먹고 올까요? 그래요, 내려올 기미가 없어 보여요.
또 어느 날 뒤, 또 돌아왔다.
이곳이 최고의 액션 스턴트 배우들이 모이는 곳인가?
설마 이 소리는 다들 길을 비키라고.
아니, 저 트럭은 뭐야? 다들 저 트럭에 놀란 거야? 아니, 저 트럭에 놀란 게 아니야. 저 트럭 뒤에 타고 있는 사람이 놀라운 거지. 맞아, 저 사람은 최강의 스턴트 액션 배우 에이미언이야.
난 그런 추진력을 얻어서?
이기는 에이미야.
이럴 수가, 자체 슬로우 모션 대단해.
뭐야, 이 예순이는?
아니, 이 사람은 에이미언. 난 당신처럼 최고의 스턴트 액션 배우가 되고 싶어서 왔어요.
얼굴만큼 재밌는 녀석이었군. 그럼 좋은 승부해보자고. 어차피 내가 일 등이겠지만.
이번에 사내가
악당 역할이 아닌데도 악당처럼 연기하고 있어. 탁월한
지나가는 사람을 쓸모가 하지 마.
나갈 때.
자, 지금부터 레벨 쓰리 스턴트 액션 콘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으뜸이 이기겠지. 아니요, 에이미가 이기겠지.
자, 참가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십 년째 일 위 자리를 지키는 스턴트계 고인물. 아, 죄송합니다. 고인물 에이미언.
에이미 나왔다.
안녕하세요, 에이미언이에요.
에이미 나왔다. 그리고 으뜸이도.
참가자가 있네요. 일 위의 자리를 노린다. 뉴페이스 키는 백팔십오, 탁월한 스타성, 인성 갑, 이정재를 닮은 얼굴 피그보이. 안녕하세요, 피그보이예요. 에이미언, 좋은 승부 겨뤄봐요.
독서로
자,
첫 번째 스턴트 대결. 타오르는 화염과 무시무시한 거인 철창을 통과하는 오토바이 스턴트 대결.
대결 시작하는 유머드 사람들아
내가 첫 번째 주자고 내 이름은 김장미.
재민이 말게요. 재미 시요 시작. 재민이 시작이다. 재민이 탈락.
내 이름은 강철두. 내가 해보는 이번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강철두. 나는 강철두.
내용을 일주일만 참으시면 되겠네요.
탈락. 이번에 에이미 탈락이겠다. 에이미가 있을까요? 이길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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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에이미 부셔버렸습니다.
역시 일 위는 일 위네요.
어, 다들 실패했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핑크보이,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공이다! 성공이야!
뭐가 우승.
새로운 유망주가 나타났어. 에이미연의 자네 위협할 정도예요.
이번에 두 번째
재밌군.
재밌게 해주실걸.
신전 시작해볼 에이미 시작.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은 레고시티 스턴트 액션 콘테스트!
두 번째
두 번째 경기 시티 스턴트 쇼타임!
우선은 그것들 그거 저기 그거 비밀이다. 자랑감입니다. 알겠어요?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시합 설명입니다. 빨간 목표점에 정확히 착지해서 광대 시트러스를 덩크탱크 안으로 떨어뜨리는 고난이도 스턴트 대결!
결국에 시작했습니다.
광대 시트러스를 모십니다.
아, 나와. 빨리 내 물속으로 떨어뜨려주라고.
모두가 떨어지고 나와 에이미연만 남았다. 내가 잘해낼 수 있을까? 아니야, 핑크보이 정신 차려. 넌 최고야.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김재호 운동은 하고 있어. 아니 만나서 진짜 얘기 좀 해.
너 때문에 통과 통과. 때문에 좋고 있다. 때문에 좋고 있다. 제일 좋아하는 으뜸이
아, 내가 성공하다니 꿈만 같아.
일 등 으뜸이. 이번에 에이미
애송이.
어? 원숭이?
원석이 딱 같은 에이미.
나오는 거 잘 보라고.
어, 네, 에이미야
으, 으,
출근길에 여러분
심한 나는 오케이, 됐어.
어? 뭐지?
좋아. 했는데 이게 또 일 등 갈 수 있어요! 일 등 갈 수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피하고 가는 에이. 안 떨어져 버렸어.
감사합니다.
무서운 에이미. 네 번째.
자, 모두들 수고 좋습니다.
두 대 세 번째.
뭐라고요? 제 목소리가 자꾸 바뀌는 것 같다고요? 기분 탓입니다. <laughs> 레고시티 스턴트 액션 마지막 결승전! 그 이전에 몬스터 트럭들의 묘기를 보시죠.
여기는 자동차들 부셔버리고 더 부셔버려 버리고 또 이번에 더 부셔버리고 하는 자동차들. 점프하고 점프하고 하는 자동차들, 자동차들, 자동차들.
내 살아생전 이렇게 멋있는 모습은 처음이야.
아직 놀라기 이릅니다.
시기 자,
대망의 마지막 대결! 플라이휠
아이키를 저는 피하고 여기는 뜨비아 에이비.
걸린 대결!
이번엔 나 혼자인가? 조심하라고. 자칫 오징어 구이가 될 수도 있으니.
전 돼지구이라고요.
그
아, 너무 무서워.
누나 해봤는데 결국
어?
실수로 다쳐서 병원 갔다 와서 생각났을 그것들.
에이미안, 할 수 있어요. 과거에 머물지 말아요. 당신은 최고예요.
맞아. 난 최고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에이미야.
에이미 형 십이야 잡을 수 있겠지?
친구야.
쓰리, 투, 원, 고! 오! 승자는 에이미
좋아, 피그보이. 너에 대한 응원도 참 잘했어. 처음 도전하는 것엔 두려움이 따르지만 그걸 극복해낸다면 더 재밌는 세상이 펼쳐질 거야.
잘했습니다.
간다!
형, 그렇지만 그런데 에이미야 승인했는데 그런데 할 말 있는 에이미 에, 에이미 말한다.
공동 우승입니다. 피그보이!
에이미가 말하는데
잠깐만요. 일 등은 제가 비그보이입니다.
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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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커
사실 좀 반칙을 했습니다. 두려움이 컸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 정면 승부가 아닌 반칙을 저질렀습니다. 그렇기에 우승은 정면 승부로 모든 걸 이겨낸 비그보이입니다.
이거 보입니다. 이거 보이만의 이 사람은 에이미 으뜸이 좋아했다.